유행이 한풀 꺾이면서 이제 학교도 코로나 이전으로 돌아갑니다. 마스크는 계속 착용해야 하지만 비말 차단용도 가능해지고 또 무엇보다 체험 수업을 다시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코로나십구와 함께했던 이 년, 허주희 기자가 되짚어드립니다.
강원도에서 학생 확진자가 처음 발생한 건 이천이십 년 사월 이일입니다. 이후 교내 확진자가 늘어나면서 학교 출입구에는 열화상 카메라와 소독제가 비치됐습니다. 전례 없던 상황에 학생들은 수개월 동안 등교도 하지 못한 채 집에서 원격 수업을 받아야 했고 돌봄 공백은 심각한 사회적 문제로 떠올랐습니다. 아침 등교를 할 때도 자가검진 앱에서 매일 건강 상태를 입력해야 했습니다. 작년에는 학력 격차 문제로 등교 수업을 재개했지만 원격 수업을 반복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청소년을 대상으로 코로나십구 백신 예방접종도 이때부터 시작됐지만 안전성 논란은 계속되고 있습니다. 올해는 확산세가 심해지면서 학생과 교직원 전용 피씨알 선별검사소를 춘천과 원주, 강릉 거점 지역에 운영했습니다. 신속항원 검사 키트도 학교에서 매주 나눠줬습니다. 이 년 동안 발생한 강원도 학생 확진자는 전체 학생 수의 사십 퍼센트를 넘는 육만 육천칠백 명. 다행히 최근 들어 확진세가 꺾이면서 지난달 사만 구천 명이던 학생 확진자는 이달에는 만 사천 명대로 크게 줄었습니다.
이제 시간이나 이런 부분들도 아이들 다 맞추기 때문에 뭐 특별히 보강을 많이 하지 않아도 되고 원래대로 수업을 그대로 잘 할 수 있어서 괜찮은 것 같습니다.
이제 교육활동도 코로나십구 이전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됐습니다. 먼저 방역 목적의 원격 수업은 종료되고 매주 나눠주던 신속항원 검사 키트도 학교에서 필요할 때 자체 구입하도록 했습니다. 케이에프 팔십 이상을 권장했던 마스크는 비말 차단용도 가능해졌습니다. 학생 교직원 전용 선별검사소도 오는 이십구일이면 운영이 끝납니다.
마스크 착용을 제외하고 모든 교육활동은 코로나 이전 수준으로 회복을 추진합니다.
교외 체험활동은 백 명 미만으로 권장하되 체험 수업과 수학여행 등 모든 활동도 가능해졌습니다.
지금 체험학습을 어, 망설이고 있었는데 어, 사회적 분위기가 지금 이제 전체 풀어나가는 분위기라서 하반기에는 지금 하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자가진단 앱은 확진자 발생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 계속 유지하기로 했습니다. 급식실 지정 좌석제와 체육관 동시 수업 등은 학교장이 판단하도록 했습니다. 방역당국이 코로나십구 확진자 격리 의무를 권고로 확정하면 일 학기 기말고사의 확진자 응시도 가능해집니다. 코로나십구 발생 이 년 만에 발표된 일상회복 방안은 오월 이일부터 시행되지만 준비된 학교는 이달부터 시행할 수 있습니다. MBC 뉴스 허주희입니다.